저는 이번 주 사역도 또 이제 하나님 보호하심 아래 저희 무사히 잘 마칠 수 있었던 것 같았고요. 사역하면서 또 이제 아프신 분들을 좀 많이 만났어요. 매주 많이 만나긴 하지만 아프신 분들이 점차 늘어나는 듯한, 만나는 비중이 더 많아지는 듯한 느낌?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이제 우리가 만나는 분들 한 10명 정도를 만나면은 그 중에 서너 명 꼴이 거의 다 아프신 분들이더라고요. 거의 만나는 분들은 80%, 40% 비중이 다 아프신 분들인 거예요. 그런데 또 아프신 분들이지만 이틀 전인가 그때 사역일기에 썼듯이 그분들이 병원을 갈 수가 없는 형편이잖아요. 이제 다 사역하시는 분들이면 다 알 거예요. 그분들이 병원을 못 가시는 이유가 뭔지. 경제적인 영향이 제일 크겠지만 또 이제 병원을 가더라도 또 이제 뭔가 지원받을 수 있는 그런 것도 없고, 그래가지고 어쨌든 그분들이 병원을 못 가시는 거고, 또 이제 코로나 같은 상황이라 또 코로나 검사를 받아야 되잖아요. 근데 솔직히 이제 거리에 계신 분들이나 보면은 코로나 검사 받는 거 되게 싫어하시잖아요, 보면.
이렇게
이유는 나의 신상이 조회되는 게 두렵다, 그게 껄끄럽다, 그리고 이제 코에 또 이제 쑤시는 게 너무 아프다라는 이유 등인데요.
안경 좀
그렇다 보니까 이제 그분들이 이제 자연스럽게 코로나 검사를 피하게 되는 것이고, 그렇게 해서 요즘 병원도 이제 코로나 검사 안 받으면 병원 들어가기가 힘들잖아요.
도와주고 있어.
받아주는 것도 있지만 대부분이 코로나 검사를 받아야 돼요. 그럼 이제 또 병원만 그렇게 속한 게 아니고 또 거리분들을 지원해주는 다시서기 센터나 또는 이제 무엇을 사용하려면 코로나 검사를 받아야 사용이 가능한 걸로 제가 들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코로나 검사의 비중이 되게 커진 만큼 <clears throat> 또 이제 거리분들이 또 급식소를 사용하는 것도 있고, 그리고 이제 같은 곳에서 세탁기와 그다음 이제 샤워장을 사용하는 것도 있으니 아무리 조금 기피된다고 하더라도 그분들이 코로나 검사를 받아서 누릴 수 있는 혜택을 다시금 누리셨으면 좋겠다라는 작은 바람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또 오늘 아침에 뉴스를 보니까 지금 이제 저희가 거리두기 4단계가 이제 주말에 논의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거리두기 4단계로 가는 게 저희한테는 중요한 게 아니라 거리두기 4단계로 늘어나더라도 하나님께서 저희를 보호해 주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저희의 사역을 이끌어 주시면 저희는 거리두기 단계가 올라가더라도 안전하게 매주 같이 매주와 똑같이 또 이제 안전한 사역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하나님께 이 코로나가 갑자기 터지고 있는 또 이런 힘든 시간 속에 저희가 함께 기도를 해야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번 주부터 제가 이번 주 사역하는 것만 아니고 제가 처음 이 사역을 하면서 거리에 계신 분들과 만남과 기도를 나눌 때 내가 어떤 마음으로 했었나라는 지난 생각들을 해보니까 요새 또 이렇게 새롭게 저에게 알려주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다시 이렇게 들여다보니, 내가 하나님의 수준으로 하나님의 수준을 무시하고 내가 나의 그 어린아이와 같은 수준으로, 저 사람들 내가 봐도 기도해도 안 될 것 같은데 기도해도 되나? 라는 마음으로 지금까지 기도했던 것 같아요. 내가 하나님을 완전 하나님답지 못하게 않게 그런 마음으로 제가 지금까지 사역하면서 어떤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지기 위한 기도를 했었고 만남을 가졌었고 나눔을 가졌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제 수준이 이거밖에 안 되니 어쩔 수 없죠. 앞으로 정말 이런 마음을 잊지 않고 모르겠어요. 일단 사역하는 것이, 사역할 때 최선을 다하는 것이 내가 하나님께 최선을 다하는 것이 맞는 것인지 앞으로 사역하면서 그 하나님의 응답을 들어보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요즘에 사역하면서요. 그러니까 웃지도 않고 그냥 가만히 앉아 계시는 분들을 많이 봐요. 그리고 가가지고 기도해드릴까요? 그래도 아무 소리 안 하는데 그냥 혼자 기도하고 그리고 가고 그러는데, 그런 분들 보면은 아무런 소망도 희망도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왜 그러냐면은 저희가 기도할 때 아버님 뭐 혹시 바라시는 거 있으세요? 그러면은 아, 뭐 이 생활 벗어나는 거 그거 해달라고 그러는 분들이 있는데, 가만히 이제 웃지도 않고 말도 없이 가만히 앉아 계시는 분들을 보면은 아예 그런 소망조차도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뭐 진짜 죽지 못해서 사시는 것 같지.
음,
제가 월요일 날도 그렇고 월요일 날 그런 분이 한 두세 분 계세요. 그러다 보니까 기도해드려도 그냥 가만히 있고 웃는 모습을 한 번도 뵌 적이 없고 말하는 거를 못 봤어요.
감사합니다.
음,
그냥 뭐 가서 얘기를 해도 그냥 말하는 거에 그냥 그렇다고 그냥 한마디 하고 그냥 말아버리고 그러니까 너 대화 자체를 할 수도 없고 그냥 솔직히 우리가 그런 분들한테 뭐라고 말하는 것 자체도 그분들은 아마 싫어할 거예요.
음,
아마 우리가 얘기 이렇게 뭐 좋게 아버님 뭐 희망을 갖고 사셔야지 뭐 이렇게 얘기하면은
음,
네가 뭐 나를 도와줄 거냐고 금전적으로 도와주지도 않을 거면서 뭐 도와줄 것처럼 얘기하냐고 이런 소리 나도 예전에 그런 기분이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굳이 그 아버님들한테 뭐라고 이러쿵저러쿵 말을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냥 기도할 때 뭐 그냥 다 저, 이 지금보다 더 나은 삶을 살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를 드리는데 가끔씩 기도할 때 보면은 이런 생각 들 때가 있어요. 내가 이 말을 하는 것도 맞는 건가 하고요. 왜 그러냐면 그분들 생각은 그게 그냥 놀린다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도 있거든요. 내가 이렇게 살고 있는데, 나아지는 게 없는데 그러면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가가지고 가면 그냥 시구둥하고 있는 게, 보면은 진짜, 아, 저 어떻게 좀 진짜 하나님이 진짜 이 아버님을 새롭게 진짜 적어도 지금보다는 더 나은 삶을 살게 해줬으면 하는 바람으로 기도를 해드리고 있는데 진짜 안타까워요. 그럴 때마다. 그 자리를 떠나지 않는 분이 계세요. 몇 분. 계속 그 자리에 앉아 계시고 근데 누가 음식을 갖다 주는지 옆에 보면 뭐 드신 거는 있으세요.
음,
그냥 진짜 우리 같은 경우에도 저 같은 경우에도 바깥에 있으면서 거리 생활을 하면서 아, 이 생활을 벗어나고 싶다 이런 생각이 진짜 많이 있었거든요. 매 순간 그 생각을 갖고 있었죠. 벗어나고 싶다, 벗어나고 싶다. 근데 그분들은 아예 그냥 삶을 자체를 그냥 포기한 것처럼 가끔씩은 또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내가 이 아버님한테 이렇게 아무런 희망이 없는데 기도를 하는 게 진짜 맞는 건가.
뭐 안병길 목사님이랑 사역할 때는 안병길 목사님은 손 목사님도 그렇고 그냥 하라고 그러는데, 기도하는 것조차 어떻게 보면은 죄송하게 느껴질 때가 있더라고요. 이 아버님의 삶이 계속 똑같은데, 이 아버님은 뭐 아무런 소망도 희망도 없이 사시는데, 내가 과연 기도를 이렇게, 나는 진짜 이 아버님이 다른 삶을 살아가기를 바라면서 기도를 하는데 과연 이 아버님이 다른 삶을 살 수 있을까 하고 그런 의문이 진짜 많이 들더라고요. 그냥 뭐라 해야 될까, 기도하는 것조차도 죄송하게 느껴질 때가 많아요. 그래가지고 솔직히 우리 그런 아버님들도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아니 이 미남 노숙인이라고 젊다고 그래가지고 막 뭐 후원해주고 막 도와주고 막 그러는데, 아니 그런 분들도 누군가 나서가지고 좀 도와줬으면 차라리 미남 노숙인보다 훨씬 낫죠. 엄청 고마울걸요 아마. 그 아버님들 혼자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으니까 그렇게 앉아 있는 건데, 이 사람들의 생각이 꼭 젊다 그래가지고 뭐 앞날이 밝다고, 예? 막 도와주고, 예? 나이 먹었다고 뭐 저 사람한테 뭐 아무것 뭐 도와줘봤자 소용도 없다 그러고 그런 식으로, 참, 어떻게 보면 그것도 편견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진짜 거리에 계신 분들 중에는 진짜 조금만 도와줘도 금방 일어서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근데 나이 조금 드셨다고, 조금 몸 아프고 그렇다고, 그러니까 결국엔 나이 먹었다고 도와줘봤자 아무 소용이 없다 뭐 이런 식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편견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젊다고 그러면은 뭐, 앞날이 창창하니, 앞으로 살아갈 길이 있고, 아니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그런 말을 하면 되겠냐고요, 솔직히. 그 거리에도 얼마든지 도와드려가지고 일어설 분들이 많은데, 예? 진짜 어떤 보면은 여기에 한국은행 지하도에 그 있는 그 김철아 그분도 일을 하고 싶은데 통장에서 압류가 된다고 그 먼저 식당을 한식당에 취직을 했는데 통장에 압류가 들어간다고 그러니까 주인이 나오지 말라 그랬대요. 그래가지고 취직을 됐다가 출근을 못한 거예요. 나오지 말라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그런 분들 솔직히 도와주면은 일어설 수 있어요. 근데 나이 먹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솔직히 그냥 사람들이 그냥 지나가는 것 같아요. 우리 프레 내가 요즘에 미남 노숙인 보면서 그런 걸 엄청 많이 느꼈어요. 아니 솔직히 말해서 뭐 잘생기지, 내가 보기에는 잘생기지도 않았어요. 그렇게.
그냥 등치만 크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런데 미남 노숙인하고 막 그 교회 권사님들 막 모아가지고 막 음식도 와 테레비 보니 유튜브 보니까 냉장고에 그냥 반찬도 잔뜩 갖다가 놓고 맨날 챙겨주고 그런. 솔직히 그 미남 노숙인 그분은 일단 정신과 치료부터 받고 나서 나중에는 뭔가를 해야지 이 순서가 틀렸다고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무튼간 제가 보기에는 거리에 계신 분들 중에 진짜 희망을 얻고 그렇게 계시는 분들이 진짜 만날 때마다 마음이 진짜 조금 안타깝더라고요. 예전에 어떻게 보면 한때 나를 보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저도 멍 때리고 앉아있을 때가 많이 있었거든요. 그런 거 보니까 진짜 그분들이 진짜 하나님 안에서 새롭게 다시 새로운 삶을 살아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